누가 더 강할까요? 5천 명이 타는 미국의 초대형 항공모함, 아니면 단 100명이 조종하는 한국의 무인 항모. 그럼 쌩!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갑판 위에는 조종사 대신 전투 드론과 UAV들이 쉴 새 없이 날아오르고 함교 안에서는 인공지능이 유무인 전력을 동시에 지휘합니다.
이 배의 이름은 한국이 구상 중인 MUM-T Command Ship, 유무인 전력 지휘함이라고 합니다. MUM-T란 Manned-Unmanned Teaming, 즉 사람과 드론이 한 팀처럼 움직인다 라는 뜻이죠.
영국식 영어에서는 엄마를 mum이라고 하는데, 즉 MUM-T라는 이름은 엄마 같은 모함이 유무인기를 품고 작전한다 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럼 왜 무인 항모일까요? 동북아에서 미중 패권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일본은 이미 경항모급 전력을 확보했습니다. 한국이 전략적 영향력을 유지하려면 바다에서 독자적으로 항공 전력을 운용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현실적 한계가 있습니다. 미국의 항모는 승조원만 5천 명이 넘고 건조 비용은 수십조 원. 한국이 이런 방식으로 항모를 만들고 유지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온 해답이 무인 중심의 항모입니다. 드론과 무인기를 주력으로 쓰면 인력과 비용은 줄고 효율은 크게 높아집니다. 조종사가 없으니 위험한 임무에도 과감히 투입할 수 있죠.
한국 해군은 이러한 방향을 Sea GHOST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Guardian, harmonized with operating manned systems and technology-based unmanned systems. Ghost란 이름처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언제나 곁에 있고 필요할 때 나타나 상대를 위협하는 존재를 떠올리게 합니다. 2025년 부산 MADEX 전시회에서는 두 가지 무인 항모 컨셉이 공개됐습니다. 먼저 HD 현대중공업의 HCX-23 Plus, 길이 200m, 무게 15,000톤 규모의 비교적 작은 항모지만 목표는 뚜렷합니다. 바로 Drone Mothership, 드론 모선이라고 하죠.
갑판은 독특하게 두 개의 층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소형 캐터펄트로 드론을 쏘아 올리고 위쪽은 회수 전용 갑판으로 쓰입니다. 후방에는 well deck이라고 불리는 작은 항구 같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잠수정도 동시에 운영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승조원 수 고작 100명, 미국의 초대형 항모가 5,000명 이상을 태우는 것과 비교하면 인력 부담이 무려 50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반면 한화오션의 Ghost Commander 2는 스케일 자체가 다릅니다. 길이 240m, 무게 42,000톤, 한국이 구상했던 경항모보다도 훨씬 큰 배수량을 자랑합니다.
이 함정은 미국 최신 항모에도 쓰이는 EMALS, Electromagnetic Aircraft Launch System, 전자기 캐터펄트를 탑재했는데, 이는 증기를 쓰던 옛 방식 대신 전자기력으로 항공기를 매끄럽게 밀어 올리는 첨단 시스템입니다. 또한 CATOBAR 방식을 도입해 캐터펄트로 이륙하고 arresting wire로 착함시키는 완전 항모급 운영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착륙 활주로가 분리돼 있어 효율성이 높고 Well deck을 통해 상륙정, 수륙 양용 장갑차, 무인 수상정과 잠수정까지 함께 운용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무인 항모를 넘어서 경항모와 무인 항모의 결합체라 할 수 있는 다목적 지휘함인 셈입니다.
정리하면 HCX-23 Plus는 소규모 드론 작전에 특화된 기민한 모선이고 Ghost Commander 2는 대규모 다영역 작전을 지휘할 수 있는 거대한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컨셉은 한국이 앞으로 어떤 전략을 선택할지 그리고 해군력이 어떤 방향으로 진화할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인 항모가 실전에서 어떻게 쓰일지 상상해 볼까요?
갑판에서는 EMALS를 통해 UCAV, 즉 무인 전투기들이 차례대로 날아오릅니다. 상공에서는 이 UCAV들이 한국의 KF-21과 같은 유인 전투기와 편대를 이룹니다. 이를 Loyal Wingman 개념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잠시 wingman이라는 단어의 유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 조종사들은 반드시 짝을 이루어 비행했습니다. 한 대가 적에 집중할 때 다른 한 대는 뒤에서 그를 지켜주는 역할을 했고 이를 wingman, 즉 곁에서 날아가는 동료라 부른 것입니다.
요즘은 이 개념이 확장돼서 늘 곁에서 든든히 도와주는 진짜 동료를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Be my wingman tonight. 이처럼 친구에게 부탁할 때도 쓰이죠. 우리가 회의할 때 내가 의견을 제시할 때마다 옆에서 친구나 아니면 동료가 맞장을 쳐주며 맞아, 그거 좋은 생각이야 라고 해주면 든든하고 자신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She acted as my wingman in the meeting, backing up every point I made. 회의에서 그녀가 내 wingman이 돼서 내가 말한 것들 다 뒷받침해줬어.
바다 위에서는 USV가 대잠수함 작전을 수행하고 바닷속에서는 UUV가 정찰 임무를 맡습니다. 이 모든 자산을 무인 항모가 하나의 지휘체계 안에서 제어합니다. 즉 하늘, 바다, 수중이 동시에 연결되는 새로운 전투단이 탄생하는 것이죠. 이것이 한국 해군이 구상하는 MUM-T 전투단의 청사진입니다.
무인 항모의 등장은 주변국에도 큰 자극입니다. 중국은 이미 Type 076 강습 상륙함을 진수했습니다.
EMALS를 장착해 무인기와 유인기를 함께 운용할 수 있는 드론 항모로 평가받죠. 한국이 무인 항모를 띄우면 서해와 동중국해에서 정보 감시 정찰 경쟁이 치열해질 것입니다. 중국이 수량과 크기로 밀어붙인다면 한국은 효율과 기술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은 이즈모급을 개조해 F-35B를 탑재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MQ-9B, Sea Guardian 같은 해상 무인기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인 항모는 일본에게 유인 전투기로만은 부족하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결국 일본 역시 무인 전력과 항모의 결합을 고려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2024년 독도함에서 모하비 STOL, Short Takeoff and Landing, 단거리 이착륙 무인기가 첫 이륙에 성공했을 때 이미 긴장했습니다.
한국의 무인 항모가 실전 배치되면 북한의 항구, 해안기지, 방공 진지는 24시간 무인기 감시망에 노출될 것입니다. 그들은 전자전, GPS 교란, 대드론 방공망 강화에 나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러시아도 긴장합니다. 흑해 전쟁에서 자폭 드론과 무인 수상정의 위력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극동 함대를 운영하는 러시아에게 한국 무인 항모의 등장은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인 항모가 실제로 등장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 번째로는 인력 절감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제시한 무인 항모는 승조원 100명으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미국 항모가 5,000명을 태우는 걸 생각하면 차이가 정말 엄청나죠? 더 적은 인원으로 비슷한 효과를 내는 겁니다.
둘째, 비용과 위험의 분산입니다.
값비싼 유인기를 대신해 무인 전투기를 투입한다면 설령 손실이 나더라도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무엇보다 무인기는 대량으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을 줄이는 동시에 전투 효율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셋째, 업그레이드 속도입니다.
무인기는 하드웨어를 갈아 끼울 필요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성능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죠. 이는 전력 유지와 개량 속도 면에서 기존 유인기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연합작전의 강화입니다.
한국, 미국, 일본이 데이터 링크로 연결된다면 하늘과 바다 그리고 수중까지 동시에 통합된 새로운 합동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동맹 전체의 작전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물론 무인 항모가 단숨에 완성되는 건 아닙니다. 화려한 비전 뒤에는 반드시 넘어야 할 벽들이 존재하죠. 가장 먼저 착함 기술의 국산화가 필요합니다.
드론이나 UCAV가 항모에 오르내리려면 EMALS 같은 전자기 캐터펄트와 arresting gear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 기술이 세계적으로도 극소수 국가만 보유한 초고난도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이 무인 항모를 진짜 전력화하려면 결국 이 기술을 자체 개발해 내야만 합니다.
다음은 무인기 개발입니다.
KF-21 같은 유인 전투기와 나란히 작전할 함재 UCAV, 그리고 바다 멀리까지 감시할 장거리 ISR 드론이 없다면 항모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무인 항모의 성패는 결국 이 함재 무인기들이 어떤 성능을 갖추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또 하나의 큰 과제는 방공과 네트워크입니다.
무인 항모는 자체 방공 능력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적의 공격을 막아내기 어렵습니다. 결국 주변 호위함과 촘촘히 연결된 네트워크가 필요하고 그것이 곧 항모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와 전자전 대응력입니다.
무인 시스템은 네트워크가 생명선입니다. 하지만 GPS 교란이나 해킹 같은 전자전에 뚫려버린다면 항모가 아무리 커도 눈뜬 장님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사이버 방어 능력을 갖추는 것이야말로 무인 항모의 진짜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무인 항모는 단순한 배 한 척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네트워크 방어가 총체적으로 결합돼야 비로소 살아 움직이는 전력이 되는 것입니다.
항공모함 경쟁력은 이제 누가 더 큰 배를 갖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효율적으로 무인 전력을 다루느냐의 싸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인 항모는 인명피해를 줄이고 정보를 더 빠르게 모으며 타격을 더 정밀하게 할 수 있는 미래 전력의 시작입니다. 머지않아 뉴스 속 화면에서 한국 무인 항모의 갑판에서 드론 전투기가 이륙하는 장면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군사 기술 시연이 아닐 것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이며 새로운 시대를 여는 순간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국의 초대형 항모와 한국의 무인 항모, 어느 쪽이 더 미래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